이거 나 먼저 단차 올릴게요. 뒤에서 요 앞에 단차에서 좀 봐줘.
냉.
자전거 뭐예요?
올리려고요. <laughs>
둘둘 나누자. 나 있는데 한 명 오고.
응.
여기 위쪽 사운드 나는데? 위에?
아니, 나 안 갈 거야, 위에까지.
위에.
여기서 보다 갈 거야. 시야만 따줄게.
밀크 가심.
1번 단차 쓰다가 어차피 차 많으니까 우리 오면 되잖아.
여기 차 내려와요, 차? 차 내려온죠.
왼쪽 거의 클. 내 여기 한 명 먹어줘. 1번 집. 위에서 찍어 내리는 거 조심하고. 요 바위 조심하고. 저기 15방향에 총소리 많이 나는데 안 쏠게. 총알 아깝다.
어, 복은 뭐야, 앞에?
어?
날 위한 프레젠트일까?
뭐야? 님 먹고 오셈. 이 혹시 탄 있으면 좀 끌고 와주세요.
예.
여기 연막. 연막 펴줬고.
우리 자리 좀. 누가 우리 쏜다?
어.
탄 튄 거다, 그냥.
야,
밀크요, 밀크요. 같이 쏠래요? 1번.
1번? 오케이.
하나, 둘, 하나, 하나.
오,
야, 차 쏜다? 아, 차 탔다, 씨.
내가 네 좋아하는 선물 가지고 와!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내 거 보면 선물 풀릴걸.
깜짝 놀랐네.
기분 풀릴걸. 어휴,
오오오, 야, 잠깐만. 지금?
어, 어휴.
DBS 있다, DBS.
고맙다. 이거,
DBS, DBS.
20방향 애들 있어, 20방향. 20방향.
어, 맞는다, 맞는다.
여기 돌 하나. 어우, 대가리 터졌어.
둠치님 죽으면은 백업하기 힘들어.
안 보여, 안 보여.
위에 올라가요. 위에. 애들 뛰어다녀요, 위에.
우리 하나 앞에 먹자.
여기 엄마.
하나 앞에 먹자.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여기 하나.
둠치 내 바로 앞에 없는 거잖아, 여기.
네. 애들 다 저쪽 돌고 있어, 지금. 여기 하나 있고.
오, 자리 개좋음.
이 밑에 애들 또 있어요. 핑 찍힌 데 밑에 쪽 애들.
기절.
나이스 기절.
나이스. 여기?
어디 기절이에요?
1번 기절.
뛰어요.
어, 쇼핑 뛰었어요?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기절.
그 외에는 안 보인다.
네, 노핑에 둘이에요, 참고로.
아, 높이 둘이에요?
네, 노핑 둘이.
나 총알 이제 많이 없어서 좀 아낄게.
뒤에 뛰는 거.
나이스.
딴 애가 기절, 딴 애가 기절. 그럼 여기 밑에 살렸다는 건데 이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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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 밑에 살렸다는 거 이거. 어, 살렸어요 밑에. 있어요 아직 애들. 뛰어요.
끝.
나이스.
여기 차.
이러면 우리
앞에 차요.
이러면, 야.
어, 앞에 차고.
여기 차.
나이스.
저기.
천천히, 우리 천천히 하면 돼. 둠칫 앞에 하나 더 있어요? 연막 피고 템 좀 먹자.
오, 여기 왔다. 한 명.
저기만 도와주면 될 듯. 둠칫 어디 있어요? 핑을 찍어줘요.
여기, 여기, 그 앞에.
아니, 씨발.
어디에?
DBS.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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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저거부터 봐야지. 오, 나이스. 아, 얘네들이 같은 팀이야?
끝.
아닌데?
네.
그래, 아, 다른 팀이네?
딴 팀인데? 오, 12번.
내가 잡은 건 이제 뒤에 있는 그냥 모르는 사람. <laughs> 낯선
네, DBS에 연막 깔려있길래 바로 수류탄 감. <laughs>
잘했어요. 아니, 둠치님 바로 앞에 있는 줄 알고 딱 갔는데 그 팀이 연막 약간 뒤로 뺐더라. 좋았네요. 오늘 이번 판에 한 5팀 닦은 것 같은데?
둠치님이 아까.
오, 딜 맛있게 나왔다.
어떻게 영상이지? 뭐래? 우마이. 우마이.